큰 소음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임산부 및 노약자분들께서는 소음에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드디어 여덟 대의 블랙이글스 편대가 대한민국 공군의 조국 수호지를 담은 Big Arrow 대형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공군 특수비행팀 블랙이글스입니다. 힘차게 진입한 블랙이글스는 하늘과 우주로 도약하는 공군의 의지를 표현하면서 연속적인 대형 배경을 실시하겠습니다. 여덟 대의 블랙이글스 편대가 하늘을 넘어 우주까지 도약하기 위해 우주선 모양의 카나드 대형을 형성하였습니다. 계속해서 오른쪽 상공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빛나는 별을 표현하며 스타 대형을 갖춘 블랙이글스는 우리 공군의 강력한 영공 수호지를 표현하겠습니다. 계속해서 흔들리지 않은 견고한 화살을 상징하는 화살 모양의 Arrow 대형을 형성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오른쪽 상공입니다. 블랙이글스는 우리 영공뿐 아니라 나아가 우주까지 도약하여 대한민국의 평화 발전에 이바지하는 공군을 대표하고 있습니다. 다음 대형은 블랙이글스의 단단한 팀워크를 상징하는 다이아몬드 대형입니다. 왼쪽에서 블랙이글스의 다이아몬드 대형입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 대형은 세계 속의 강군으로 도약하기 위한 우리 공군의 강력한 기계 알바트로스 대형입니다. 그리고 다음 대형은 이글 대형으로 용맹함과 강인함의 상징 독수리를 표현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 앞을 통과하며 날개를 활짝 펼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지금 블랙이글스가 선보이고 있는 여덟 대의 유기적인 대형 변경은 고도의 협동심과 상호간의 긴밀한 신뢰가 필수적으로 요구되며 세계적으로도 찬사를 받고 있는 블랙이글스만의 경쟁력입니다. 이제 여러분 오른쪽 상공에서 블랙이글스는 승리의 상징 빅토리 대형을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정교하게 그 편대를 이룬 채 한 마리의 독수리처럼 삼백육십 도 회전하는 고난도의 롤기동을 보여드리겠습니다.
Where are you now? Were you only imaginary? Where are you now? Atlantis, under the sea, under the sea.
여러분 다시 한번 오른쪽 상공입니다.
Another dream. The monsters running wild inside of me. I'm fading, I'm fading, so lost.
완벽한 팀워크를 선보이고 있는 블랙이글스에게 뜨거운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I'm fading, so lost. I'm fading. These shallow waters never met what I
여덟 대의 항공기가 조밀한 편대 대형을 유지하기 위하여 조종사들은 서로의 숨소리까지 집중하는 팀워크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I'm letting eternal silence of the sea.
팀워크는 블랙이글스의 상징이자 우리 공군의 경쟁력입니다.
Alive.
이제 여러분은 왼쪽 상공에서 블랙이글스가 다시 한번 진입하겠습니다. 곧이어 일 번기 지휘에 맞춰 여섯 대의 항공기가 동시에 회전하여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블랙이글스는 대한민국 조종사들의 높은 기량과 항공기술의 우수성, 그리고 뛰어난 정비가 합쳐진 결정체이며 대한민국 영공을 지키는 가장 높은 힘, 대한민국 공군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정면 상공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대의 블랙이글스 편대가 우리나라를 향한 애국심과 자긍심을 표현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곳 천안 하늘에 우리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태극이 완성되고 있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 정면 상공에서 블랙이글스 항공기들이 승리를 상징하며 다섯 개의 방향으로 힘차게 솟구쳐 오르겠습니다. 블랙이글스의 마지막 기동, 웨지불의 기동입니다. 여러분, 즐겁게 보셨습니까? 즐겁게 보신 만큼 뜨거운 환호와 박수 부탁드립니다.